들어가기 전에 영어의 성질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저번에 daily에 냈던 문장이에요. 냈던 문장이에요. She seems 가 있고 가 있습니다. 두 개의 문장에서 she seems to like you하고 she may like you는 둘 다 뜻이 같아요. 그치? 시우야, 여기서 may는 해도 된다가 아니라 뜻이 뭐게? 추측으로 뭐뭐일 수도 있다. 잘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너를 좋아할 수도 있다. 위에 거 she seems to like you는 해석이 영원히 보인다. 좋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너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 라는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추측은 지금 그렇게 보이는데 예전에 너를 좋아했던 것 같아 라고 말할 때 to liked you 라고 쓸 수 있을까요? 쓸 수 없을까요? 쓸 수 없어요. 왜? to부정사는 to 더하기 동사 원형만 쓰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서도 she may like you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가 아니라 예전에 좋아했던 것 같아 라고 말을 하고 싶은 상황도 있잖아. 그쵸? may liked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조동사 뒤에는 like만 되니까. 그쵸? 그러면은 조동사를 과거형으로 쓰면 되지 않나요, 선생님? 보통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may의 과거인 might는 현재 사실의 추측에도 쓰기 때문에 뜻이 안 변해요. She might like you라고 쓰면 그녀는 너를 좋아할지도 몰라, 좋아할 수도 있어 라는 뜻이 똑같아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기로 했었어? 기억나나요, 형건이? 그렇죠. 의미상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과거를 써야 되는데 문법 때문에 과거를 못 쓸 때 뭐라고 쓰자? have pp라고 쓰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기억나나요? 그래서 그녀는 보인다. 보이는 건 지금이에요. 좋아했던 건 과거예요. 어떻게 된다? She seems to have liked you. 이렇게 됐었죠. 지금 듣고 있어?
네.
네. 밑에 그럼 she may like you. 지금 좋아하는 것 같아가 아니라 예전에 좋아했던 것 같아라고 어떻게 표현해요? might liked 안 되고 might have liked. 됐죠? 그래서 우리가 have liked를 보면은 현재 완료! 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뭐다? 아, 이 자리에 과거형이 못 오니까 과거형으로 썼구나 라는 추측도 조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들어가는 부분이 그거예요. 그러면 조동사 얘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추측의 조동사 may 있어요. 의무의 조동사 뭐 있나요? must. must는 근데 의무의 뜻 말고 뭐도 있나요? 현건이 기억나나요? 해야 돼 말고 무슨 뜻 있어? She must like you. 그게 의무인데 강한 추측도 있어요. She must like you 해석 어떻게 하지?
뭐지? 그녀는 분명 너를 좋아해 라고도 해석을 합니다. 좋아해야만 해 라는 의무 말고요. must 뜻 두 가지 뭐라고 시우야? 의무랑 강한 추측이라고요. 그럼 우리가 의무라고 하지 않고 충고, 제안, 결심의 조동사 뭐 있나요? must랑 우리가 많이 헷갈려 쓰는데 이걸 훨씬 많이 쓰죠. must보다. 뭐야? should 있어요. 충고, 결심 하는 게 좋을걸? 이런 거. 뭐뭐 해야겠어. 있었고 may, might 같은 거고요. 네, 그리고 분명 뭐뭐일 거야 말고 절대 뭐뭐일 리가 없어 할 때 she must not like me. 걔가 나를 좋아할 리 없어. 이렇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면은 걔가 나를 좋아할 리 없어 라고 강한 부정의 추측을 하고 싶을 때 뭘 써야 돼? 이게 must 못 쓰고 뭐뭐 일 리 없어는 can't 씁니다. 그래서 she cannot like me 하면 걔는 나를 좋아할 능력이 없다가 아니라 뭐뭐 일 리가 없다로도 사용합니다. 들어본 것 같아요? can't. 여기선 능력으로 사용하지 않고 강한 부정의 추측으로 쓸게요. 그러면 뒤에 이어서 쓰자. 아직 필기할 거 없어요. She may like you는 그녀는 너를 좋아할 수도 있어인데 might have liked you는 무슨 뜻이다? 예전에 좋아했을 수도 있어가 되겠죠. 그러면 의무로 she must like you는 그러면은 뜻이 뭐다? 걔는 분명 너를 좋아해인데 이거를 과거로 어떻게 만들어요? She must have liked you 뜻이 뭐다? 예전에 좋아했음이 틀림없어. 의무로 안 쓰고 강한 추측으로만 쓸게요. 그리고 should like you 하면은 좋아해야 해 인데 should have liked you 하면은 좋아했어야 했어. 그런데 안 했어. 이렇게 되고요. Can't have liked me 하면 나를 좋아했을 리가 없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외워주셔야 되는 게 이 네 가지예요. will도 있는데 would 오늘은 빼고 갈게요. 그래서 얘는 과거의 사실 추측하거나 후회할 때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게 우리 칠판에 나와 있는 must, should, cannot, may 나와 있죠. 우리 표가 그거예요. 그쵸? 이걸 지우고 예문을 볼게요.
I can't find my wallet. 요거는 추측 아니에요. 불가능해, 찾을 수가 없어 라는 얘기고 I must have left에서 이 have left는 뭐다? 과거에 남겨두었음이 틀림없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t the restaurant, 식당에 남겨두었음이 틀림없어. 과거에 뭐뭐 했음이 틀림없어겠죠. 뭐뭐 했음이 분명해. 이렇게 되고요. 밑에 all rooms here are booked tonight. Booking이 뭐죠? 부킹이 너무 어려워 할 때 book은 체크하다가 아니라 예약하다죠. 예약하다. 그럼 are booked는 예약이 되어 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방들은 이미 예약이 되어 있다 하면은 we should have reserved. 우리 reverse를 봤었어요. reverse는 뭐였지? reverse가 있고 reserve가 있어서 우리를 킹받게 하는데 오늘 나왔던 뒤집다는 들 중에 뭐예요? 그새 까먹었어요? reverse가 뒤집다였어요. 돌이키다, 뒤집다. reserve는 우리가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는데 can I make a reservation? 하면 기억날 거예요. make a reservation 뭐게? 예약하다죠. 그쵸? 그래서 reserve도 요참에 같이 외울 수 있겠죠. make a reservation이 예약하다니까 reserve도 예약하다겠죠. 단어 나온 김에 익혀놓고 갑시다. 우리가 정규 단어 외우느라 여러분들 고생이 많은데 정규 단어는 사실 맥락을 우리가 다 못 보고 외우죠. 그쵸? 그리고 문장 나와 있어봤자 두 개, 세 개 예문이고 그거 다 보고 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렇게 make a reservation, reserve 이런 식으로 문법에서 맥락 만들어 가지고 외워놓으면은 기억력이 좀 더 오래 갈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외웠었는데 기억 안 나는 단어 많이 있죠. 맥락을 많이 활용을 합시다. 그래서 have reserved 이거 뒤집다야, 예약하다야, 신우야? 신우가 아니라 시우야? 그 비 오면 안 오는 애 이름이 신우야.
약.
얘는 예약하다요. 좋아요. have reserved 뭐라고 봐야 된다? 과거에 뭐뭐 했다. 그런데 should have reserved니까 예약할 걸 그랬어. 예약했어야 했어. 이렇게 됩니다. 과거에 뭐뭐 했어야 했어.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할 걸 그런 뜻이죠. 했어야 했어. Should reserve라고 하면 예약을 해야 돼. Should have reserved는 과거에 예약했어야 했어. 이렇게 되고요. Cannot say는 뜻이 뭐예요? 말할 수 없어. 그런데 부정의 추측으로 해보세요. He cannot say라고 하면 말할 리가 없어져. Cannot have said 뜻 뭐겠다? 말했을 리가 없어. 과거에 뭐뭐 했을 리가 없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didn't show up last night. show up은 나타나다예요. Appear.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어. She may have been sick. Have been 자리에 she may be sick 하면은 아픈 상태일 수도 있어인데 비동사를 have been으로 바꿨으니까 아픈 상태였을 수도 있어. 과거에 뭐뭐였을 수도 있어. Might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들은 외워줘야 되겠죠. 조금 멀리 와서 표를 보시면 have pp를 빼놓고 물어볼게요. 시우야, should 뜻 뭐라고요?
해야 한다.
해야 한다. 그럼 should have pp 뜻은 뭐라고요? 했어야 했다. 됐죠? 양문아, cannot의 뜻 두 개 주세요. Cannot 동사라고 나오면 할 수 없다랑
어, 있을
뭐뭐 했을 리가, 할 리가 없다. 좋아요. Cannot have pp 뜻은 뭐뭐 했을 리가 없다. 과거에. 시우야, must 뜻 두 개 주세요.
올 것이다.
그렇지. 분명 뭐뭐 할 것이다랑 뭐뭐 해야 한다. 근데 과거로 쓸 때는 둘 중에 뭐만 쓴다? 의무 아니면 추측.
추측.
추측만 써요. 잘했어요. 그럼 must have pp 무슨 뜻?
틀림없다.
뭐뭐 이미 틀림없다. 잘했어요. 그거 반대말 분명 뭐가 아닐 것이다는 cannot have pp 되겠죠. May have pp는 뭐뭐였을 수도 있다. 되겠죠? 이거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used to, can't help 이걸 열심히 켜놓고 이걸 시키지. 46쪽에 4, 5, 6번 풀어보세요. 3, 4, 5, 3, 4, 5. 3, 4, 5 지금 풀어보세요. 한 개만 더.
네, 채점 좀 이따 하고 위에 거 먼저 보고 내려오겠습니다. 위에 거 또 암기예요. 짠. Had better 동사 원형 조동사처럼 쓰시면 됩니다. 무슨 뜻? 뭐뭐 하는 것이 더 좋다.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더 좋다 어떻게 쓰게? 형원이 혹시 아나요? Had better not 쓰시면 됩니다. 밑에 had better 동사 원형 중요하고요. 부정은 had better not. Hadn't better 아니에요. Had better not 뒤에도 동사 원형. 뭐뭐 안 하는 게 좋겠다. Hadn't better 이런 말 없어요. You had better go to bed 뭐겠어요? 자러 가는 게 좋겠다. 지금 이미 시간이 늦었다. Would rather는 뭐뭐 하는 게 더 좋다입니다. Would rather 뒤에도 동사 원형 나와요. Had better는 들어봤는데 would rather는 많이 안 들어봤을 수 있어요. 이거는 구어, 입으로 하는 영어에 많이 나와요. 그러면 I would rather have real chocolate 자리에 이걸 비워놓고 had better 자리인지 would rather 자리인지 요청하는 문제가 나오면 해석을 해야 풀리겠죠. 그쵸? I had better have real chocolate 무슨 뜻? 진짜 초콜릿을 먹는 게 낫겠다가 되고요. Would rather have real chocolate 하면은 진짜 초콜릿을 먹는 게 더 좋겠다. 뭐 설탕 많이 들어간 준 초콜릿 말고. 쌤이 지금 초콜릿이 있나? 이건 초콜릿이 아닌데 여기 영양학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혹시 읽어보는 사람 있나요? 쌤은 이런 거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읽어보는데 여기는 식품의 유형 과자라고 돼 있어요. 근데 어떤 거는 식품의 유형 땡땡 초콜릿이라고 돼 있는 게 있고 어떤 거는 준 초콜릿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둘의 차이가 뭘까? 초콜릿은 카카오 매스가 제1원료래야 돼. 근데 준 초콜릿은 카카오 매스가 제2원료고 제1원료가 설탕 아니면은 뭐 팜유 이런 거일 때 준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하여 진짜 초콜릿, 가짜 초콜릿 중에서 이거를 하는 게 더 낫겠다. 비교하는 의미일 때는 would rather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교의 의미니까 than이 나오죠. Than이 있네. Than이니까 오른쪽 왼쪽 병렬 구조 파악할 수 있겠죠. 오른쪽에 뭐야? Hang out 동사 원형. Would stay가 동사 원형 이렇게 되겠죠. A 하겠다, 뭐 하느니, hang out 하느니 됐죠? 차라리 머무르겠다, hang out with people 사람들과 어울리느니 이렇게 되겠습니다. Had better, would rather. Used to랑 cannot help는 들어봤나요? 봤을 것 같은데 시우는 어때? Used to 익숙해요? 아니면 조금 헷갈려요?
응?
응? 3번에 used to.
다 외우는 거라서. Used to 동사 원형도 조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나오고요. 뭐뭐 하곤 했다, 뭐뭐 이었다고 지금은 안 함. 그게 핵심이에요. 지금은 안 함. 지금은 아님 써주세요. Used to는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은 아닐 때만 씁니다. Cannot help ing는 조동사, 동명사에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Cannot help ing 뜻은 뭐뭐 안 할 수 없다, 하지 않을 수 없다. 쌤이랑 열심히 읽었던 기억나나요? 하지 않을 수 없다면 했단 얘기, 안 했단 얘기야? 했단 얘기예요. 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했다란 뜻이야. 않을 수 없다 막 이러니까 헷갈리는데. Cannot help ing랑 cannot but 원형이랑 생긴 게 다르지만 같은 뜻입니다. 됐죠? 화면 꺼볼게. 쌤이 말로 할 테니까 해석 줘봐. 시우야. Had better stay home. 무슨 뜻이게? 시선이 밑으로 떨어지고. 책 보고 말해도 됩니다. 얘기해주세요. 집에 있는 게 더 낫겠다가 되고요. 그러면 형건이는 cannot help crying 무슨 뜻이게?
울 수밖에 없어.
울 수밖에 없었다. 울지 않을 수 없었다. 좋습니다. Cannot help ing 말고 뭐도 있게 시우. Cannot but 원형도 있습니다. 요거는 암기해 오셔야 daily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Cannot help ing, cannot but 원형. 밑에 1, 2, 3, 4, 5, 6 마저 다 풀어봐 주세요. 6개 풀어진 것 같고요. 지우도. 답만 불러주세요. 1번. 둘 다 수줍어가지고. 1번 leave고요. 2번 ing. 3번 have come. 4번 can't. 5번 SKSI. This morning 뒤에 뭐가 더 있나? 그냥 this morning이네.
요거는 애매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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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볼게. You had better apologize. 네. 이거 해석으로 푸는 거 많이 없고요. 거의 형태로 풉니다. 그쵸? used to 뒤에 동사원형. 뜻은 예전에 살았다. 살곤 했다. 그럼 살다가 안 살다가 했단 얘기야? 그 얘기 아니에요. 예전에 살았다. 근데 지금은 도쿄에 안 산다. 라는 얘기고요. 이거는 cannot help ing로 외우면 되죠. 뜻은 웃을 수밖에 없었다. 웃었다. 라는 얘기죠. 그 고양이는 너무 웃겨 보여서 나는 웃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훌륭한 경기였어. 그리고 should 뒤에 come to watch it인데 보러 와야 해. 아니면 보러 왔어야 했어? 보러 왔어야 했어. 그래서 have come이 맞죠? Was니까. 훌륭한 경기였어. 너도 보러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넌 보러 왔어야 했어. 이렇게 되고요. Cleared his plate, 깨끗하게 했다가 아니라 다 먹었다는 얘기죠. Clear는 아무것도 없게 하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he must have been은 분명 배고팠을 것이야. Can't have been은 배고팠을 리가 없어. 어, 잠깐만. Must가 맞네. Must가 맞아요. 요거는 해석으로 푸는 거고요. 분명 배고팠을 거야. 겠죠? 분명 뭐뭐였다. 미안합니다. 이거는 둘 다 말이 돼요. 내 여행 가방을 못 찾겠어. Should, 아, should구나. Must가 아니라 쌤 착각했어요. Might가 맞네요. 남겨뒀을 수도 있어가 되겠죠. 뭐뭐 였을 수도 있어. 네. Had better 동사 원형 뭐 계시우야? 아까 맞췄는데. Had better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너 had better 동사 원형 사과하는 게 낫겠다. 아니면 너 문제가 생길 거야 라는 글이었습니다. 다 맞아졌나요? 네. 39분인데 43분에 이어서 가정법 공식 빠르게 얘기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잠시 휴식. 꺼야지. 지우 힘들어?